예.
벽에 나오자마자 굴뚝을 세우면은 이 처마가 일 미터 나간다면은 굴뚝이 비스듬히 돼야 되잖아요.
예. 예, 예.
그게 제일 좋아.
그 나는 그, 그러니까, 보기 싫으니까 공사하기도 바짝 붙여가지고 꿀 뜯고 작업하기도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같은 값이면 요 살라 하고
좀 더 빼내가
아, 그러니까 처마가 일 미터면은 연도를 처마에다 일 미터
여기까지 비어서 하고, 하고 싶은데, 예.
일 미터까지 빼갖고 올린다.
이상 나가가지고 수직으로 올린다, 그죠?
예, 예, 그,
그것도 괜찮는데 제일 좋은 방법은 이 연도에서 밖으로 나가면 이거는 실내가 아니고 실외이기 때문에 차
이, 이 연, 이 연도 연기는,
춥잖아요. 그 제일 좋은 것은 벽에 붙여가지고 굴뚝을 만들어가지고 지붕은 뚫을 수 없으니까 비스듬히 나가는 게 가장 좋고, 그 다음에는 이 연도가 짧을수록 좋은 거지.
연도가 차보니까 그 연도를 예를 들어서 보온재를 덮어갖고 바닥으로 더 빼면 되네. 그럼.
그게 연도가 짧으면 짧을수록 좋다. 그러면 처마 길이에 맞게 연도를 만드는 거지.
그래서 선생님 예를 들어서 그 짧으면 좋은데 길게 뺄 수 있는, 빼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은 연도가 길게 빼면은 연도가 찼기 때문에 이제 문제를 제기했지 않습니까? 그죠?
배연이 좀 느리고 압력이 차니까 아궁이 불이 쉽 깊이 안 들어가지.
그렇죠. 그렇게 거기다가 보온재를 덮어갖고
원재를 아무리 한다 하더라도 이 호수가 길면은, 길면은 압력이 차는 거니까 그런 거는 감안해야 돼.
이렇게 도매 요렇게 빼는 거는 보온재를 덮어
아니, 그러니까 나는 뭐 얼마나 길다 하면 예를 들어서 뭐 삼 미터, 오 미터 기는 게 아니고, 예를 들어 요, 요 방금 여기서 이제 굴뚝 요, 요까지 이제 요 뭐 계절 모일 거 아닙니까? 굴뚝 만들려고 하면은, 이제 요서 만들려고 하면은, 우리가 요만 하려고 하면 참 뭐, 뭐가 불편하잖아.
응, 응, 그러지. 응. 일,
뭐 불편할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는데, 한 사람들 틀리는데, 그, 나는 좀 요만큼, 요만큼 일 미터 좀, 예, 정도 해가, 해야, 해야 될까 싶은데, 예를 들어서 여건상,
아, 그만 치면 괜찮아. 어. 처마보다는 약간 나가야 안 되겠어요? 뭐 그 정도면 괜찮아.
되는데 그 아까 이야기 했잖아요. 그거 되는데 그거를 통관을 요래 빼면은 찾고 하니까 보온재를 땅바닥으로 이렇게 보온재를 덮어 흙을
그 연기는 벌써 그, 방금 다 써먹었어요.
그,
이제 예를 들어서 연기는 이제 필요가 없어. 나가 뽑으면 돼요.
나가는데 그게 차부면은 연도가 차부면은 어 냉이 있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나간다 이 말이야.
차 보면 안, 잘 안 나간다니까. 안 나간다니까.
그렇지.
부딪힌다 이 말이야.
무거운, 무거운 기류는 아무래도 배연이 늦고, 근데 연도가,
예, 하긴 그 좌첨 있고 제동이 있으면 잘 나가겠네요.
예?
나는 창고는
근데,
좌첨하고 제동이 있으니까 웬만하면
좌측만 다 빠지고,
근데
잘
연기는 뭐,
그 연도에 보온재는 쓰지 마.
나가겠다 이거.
그 공기층은 괜찮은데 보온재를 쓰면은 그게 습기가 묻어버리면은 보온재의 효과가 없으니까.
그렇게 맞 더 높은 대로 가면 맞추면 약간 약간.
저, 저 옛날에 저, 저,